안녕하세요. 춘자네 시방의 박춘자입니다. 오늘 읽어드릴 시는 김춘수의 꽃입니다. 재미있게 봐주세요.
네.
꽃 김춘수. 나아가 그곳을 불러주기 전까지만 해도 그곳은 참말로 아무것도 아니란게 나아가 그것을 불러준 게 그것이 나한테 엄시로 꽃이 됐지. 나가 그것에 이름을 불러준 거 맹키로 누가 내 이름 조금 불러주면 쓰겠는디? 얼른 가서 그것 꽃이 돼 불랑께 인자 무엇이라도 해 불어야 안 쓰겠는가. 그것은 나한테, 나는 그것한테 생존 못 잊게 거시기 해불랑께.
잉.
해도 잉 바로 붙여.
그냥 바로.
전까지만 해도 잉. 어려워. <laughs> 여기다 그럼 써주라.
어머니 원래 평상시 <laughs> 말씀하시는 거.
평소 그냥 말씀하시는 것처럼.
시게 해보라고?
예, 예.
예, 시게 해주세요, 어머니.
해야 되는데 어머니 아닌 것 같아요.
아닌 것 같아. 내가 환장하네. <laughs> 오늘 읽어드릴 시는 김춘수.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